한미사이언스 주주요원님들 반갑습니다. 한미사이언스 오월 십육일 따끈따끈한 정보를 알려드릴 세력본드입니다. 최근 주가가 보시는 것처럼 고점을 점점 이렇게 높여가고 있는데요. 이평선도 정배열에, 그 다음에 거래량도 어때요? 점점 증가하고 있죠. 그리고 이격도도 양호하고 괴리율도 동시에 수렴하면서 오늘 구 퍼센트대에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추세의 정방향을 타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잘하면 이 자리에서 상한가를 한번 기대해 볼 수도 있는 자리 아닐까라고 생각해 보시는 분들도 많이 나오는 시점인데요. 왜 지금 주가가 올라가는지 그 정보를 혹시 알고 계실까요? 종목이라는 건 기대감 또는 재료라는 게 받쳐줘야 주가라는 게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왜 지금 주가가 이런 모양으로 올라가고 있는지 지금부터 핵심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 분만 집중해서 들어주시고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한 명이 구십구 명을 먹여 살린다. 즉, 모든 사람의 value가 같지 않다라는 건데요. 이러한 통계는 실제 의학 서적 관련된 분야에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어, 제가 정확한 그 작가의 이름을 기억하고 있지는 못하는데요. 실제 인류 전체 인류의 한 오 퍼센트 정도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오에서 십 퍼센트는 이 오 퍼센트가 낸 아이디어를 서포트할 수 있는 돈이나 권력이 있다라는 것이죠. 즉, 세상을 바꾸는 사람들은 대략 십 퍼센트 이내의 사람들로 진화하고 성장하고 발전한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한미사이언스가 최근 상승을 하고 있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이분 때문입니다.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 제약 업계에서는 되게 관록이 있으신 분으로 유명한데 천구백구십 년도에 유한양행에 입사를 해서 경영기획과 글로벌 전략, 그리고 기술 이전, 인수합병 등을 통해서 삼십 년간 한 분야에서 투자한 제약업계 산 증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천이십일 년 메리츠 증권에 합류해서 아이앤디 본부를 이끌어 오다가 올 초 한미사이언스 대표직을 맡았는데요. 실질적으로는 전문 경영인을 내세우면서 경영을 시작한 이 분기부터 실적이 본격화되면서 개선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단순히 씨이오가 변경된다라고 해서 주가가 기대감으로 올라가기는 하지만 한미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무엇보다도 지금 가장 큰 포인트를 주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미백 주름 개선 크림입니다. 특히나 여성분이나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이를 먹으면 눈가에 주름이 이렇게 생기게 되는데요. 그 눈가의 주름을 개선하고 있는 크림이 이지에프 크림이라는 것입니다. 약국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초도 물량을 이십칠만 개 정도 약국에서만 팔았습니다. 유통된 약국은 전국 일만 개 약국에서 판매를 했고요. 사 개월 만에 이십칠만 개가 판매가 됐습니다. 무엇보다도 이게 이십칠만 개가 완판이 된 가장 결정적인 이유, 그리고 주가를 급등시키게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 제품에 대한 이지에프 크림에 대한 홍보나 마케팅이 그렇게 크게 작용하지 않았고 뭐 대부분 입소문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 이 이지에프 크림을 구매한 구매자에서 나는 이 크림을 다시 쓰고 싶다라고 하는 구매자가 오십 퍼센트 이상을 돌파를 해서 실질적으로 제품에 대한 만족도와 효능이 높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요, 지금 자리에서 삼만 육천사백오십 원인데요. 지금 가격이 삼만 육천사백오십 원인데 지금 이 자리에서 구독자 요원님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시지 않으셨을까요? 이 종목 자리에서 내가 지금 들어가도 될까? 아니면 지금 자리에서 오 퍼센트 넘으면 팔까? 아니면 더 들고 가야 할까? 아니면 이런 경우도 있으실 겁니다. 여기에서 사고 팔았는데 주가가 여기까지 급등. 이런 경험 혹시 수도 없이 해보신 경험 없으신가요? 그런데 거기에서 저는 질문이 하나 생겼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정확하게 이 매수할 지점과 매도할 타점을 정확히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정말 그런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들께서는 뭐부터 묻고 싶으실까요? 보통 이런 걸 질문하지 않을까요? 어디서 살까요? 또는 언제 팔아요? 지금 들어가도 될까요? 자, 오늘 저는 여러분들이 찾고 있는 이 한미사이언스의 종목에 대해서 그 질문의 답을 찾는 여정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차트를 보시면 지금 오만 이천 원 고점을 찍고 나서 이만 사천이백오십 원까지 주가가 하락을 한 이후에 일부 이만 팔천 원 선에서 단기 고점을 찍어주고 우측에서 횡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횡보, 여기에서 여기까지 횡보한 장면이 무엇이냐? 이것이 바로 단기 매물대입니다. 단기 매물대를 거쳐서 메이저들이 외부의 개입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고 주가를 최종 피니쉬를 하면서 이만 팔천 원에서 삼만 육천 원까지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제가 만약 이 종목이 어디까지 올라갈지 안다고 하면 당연히 여러분들에게 목표 주가라고 하면서 가격을 알려드리겠죠. 그 목표까지 만약에 도달이 된다고 하면 다시 무엇을 해야 되죠? 매도라는 것을 해야 되겠죠. 혹시 주변에 이런 사람 계시지 않을까요? 이 종목은 어디까지 갑니다. 사만 원까지 갑니다. 라거나 아니면 그 가격 사만 원까지 오는 가격이 오면 여기에서 우리 다 같이 팔죠 라고 알려주는 사람. 그리고 실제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이러한 자리에서 매도를 할 수 있다라고 하면, 그리고 실제 그렇게 종목이 시세의 상승과 하락, 조정을 반복하는 그 안에서 수익이라는 것을 낼 수 있는 사람, 만약 그런 사람이 주위에 있다라고 하면 그 사람과 친해지기 위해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을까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나서 다시 묻고 싶은 게 있습니다. 제가 지금 드린 설명을 듣고 누군가는 쉽다, 누군가는 어렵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리고 어렵다라고 느껴지시는 분들께서는 지루함도 생기겠죠. 지루함을 가지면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아, 주식 어렵다. 쉬웠다면 지금 제 정보를 지금처럼 받아가시면 됩니다. 반대로 어렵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제가 주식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한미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사만 원 전후에서 제가 매도 신호를 드릴 겁니다. 공식적으로 알려드릴 것이고요. 그럼 그날 한번 한미사이언스를 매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제가 말한 사만 원까지 목표가에 도달을 하고 나서 다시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 그 자리에서 다시 매수가 들어가면 되겠죠. 이건 단순히 저만 가능한 게 아닙니다. 여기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가능합니다. 혹시 나도 세력본드와 같이 매수와 매도를 따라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세력본드의 구독자가 되시면 됩니다. 제가 사고 팔 때마다 영상도 올려드리고 또 매수할 급소도 잡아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그러한 것들을 얻고 수익까지 덤으로 얻고 계시면서 많은 분들의 좋아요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지금 이 영상을 처음 접하시는 구독자 요원님이 계신다라고 하면 앞서 구독자 요원님들에게 드렸던 것처럼 공공칠 정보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미사이언스라는 종목을 매수하거나 매도할 때 직접 매매를 하면서 같은 타이밍에 한미사이언스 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한 목표가, 도달, 목표가를 도달하면 한미사이언스 팔겠습니다. 이 타점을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날 영상도 함께 올라갑니다. 팔 시점이 언제일까 궁금하시면 저랑 함께 매매하시면 됩니다. 그럼 저와 같이 매매를 하면 어떤 이득이 있을까? 자연스럽게 수익이라는 것이 생기게 되겠죠. 그리고 주식을 보는 관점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 관점이 초보자의 시선에서 전문가의 시선이 됩니다. 이런 매수와 매도, 급소를 알아서 문자로 받고 싶진 않으신가요? 그런 영상을 매수 매도 타점 문자를 받고 싶은 분들께서는 제 번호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 또는 공공칠, 글씨가 어려우신 분들이 있으시죠? 그런 분들께서는 공공칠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직접 구독자 요원님들 챙겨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한미사이언스 매수, 매도, 타점을 이렇게 문자로 받아가시면 됩니다. 모든 사람에게는요, 모든 사람에게는 스토리라는 게 있습니다. 스토리. 우리가 역사를 히스토리라고 배우지 않습니까? 이 히스토리의 근원이 he, 그의 스토리, 이야기입니다. 마찬가지로 모든 종목에는 스토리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당시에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전 세계에는 코로나라는 강력한 전염병이 돌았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대부분 제약 바이오주는 작게는 세 배, 많게는 이십 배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한미사이언스는 어땠을까요? 저점은 이만 원대에서 고점은 팔만 원대에 머무르고 조정을 맞았습니다. 이것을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한미사이언스라는 어떠한 value를 기준으로 볼 때 이 상승폭은 크지 않다라는 겁니다. 상대적으로 다른 제약 바이오와 비교를 했을 때 크지 않은 상승폭이라는 것이죠. 특히나 제약 바이오주가 급등하는 이유는 기대감이라는 부분 때문에 많이 올라가는데요. 그 기대감이 반영된다라고 해도 상승폭이 기타 다른 종목에 비해서 상당히 적게 올라갔다라는 걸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또 다른 것은 무엇이냐? 바로 여기에서 이렇게 횡보하고 있는 기간, 즉 여기 보이시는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그리고 이십오 년이 다름이 아닌 매집으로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이 종목이 사만 원까지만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일 년을 매집하게 되면은 이 두 배의 상승을 하게 되고요. 만약에 이 년의 매집 기간을 거치게 되면 모든 종목이 그런 거는 아니지만 세 배의 상승을 하게 되고요. 만약에 지금처럼 사 년이라는 조정 기간을 거치게 되면 기본적으로 메이저의 매집 가격, 가격의 여섯 배에서 열 배까지도 상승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 자리 사만 원은 결코 비싼 자리가 아니지만 주식이라는 거는 여러 번 설명드린 것처럼 상승을 하더라도 그리고 하락을 하더라도 한 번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상승과 하락, 조정을 거듭하면서 추세라는 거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갑니다. 그 추세를 우리가 매매를 하면서 저점에서는 매수를 하고 고점에서는 매도를 할 수 있다라고 하면 남들은 작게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수익에 만족할 때 반대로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이 다 바로 대표적인 추세 매매입니다. 이 추세 매매에서 내가 체계적으로 교육도 받고 정보도 받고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매수 신호, 그다음 매도 신호까지 나는 좀 더 디테일하게 배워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세력본드 영상 문자 먼저 받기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 또는 공공칠을 남겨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됩니다. 감사합니다.